여러분 안녕하세요. 앵린이 성장일지 제5화. 오늘은 젬을 구매하는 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들 첫 캐릭터는 스타터 build를 따라가야 후회하지 않는다는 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캐릭터는 정했고 일단 build를 따라 키우기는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스킬 gem들 도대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돌아왔습니다. 준비물은 사용하고자 하는 스킬 gem의 영문명인데요. POB를 사용해 영문명 스킬을 확인해주세요. POB, 즉 Path of Building 사용법까지 함께 설명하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구글창을 켜고 자신이 사용할 스킬 gem 이름 뒤에 POE를 붙여 적은 뒤 검색해주세요. 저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Essence Drain, 정수흡수 스킬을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검색해보면 대체로 최상단에 엑자일 위키에서 검색한 결과가 나옵니다. 창으로 들어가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아이템 습득 장소에 대한 설명이 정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수흡수 스킬은 Witch와 Shadow의 경우 Act 1 사이렌의 마침곡을 clear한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며 Witch, Shadow, Templar, Scion은 사이렌의 마침곡 clear 이후 네사에게서 스킬젬을 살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같은 시점에서 스킬젬을 사지 못하는 레인저와 Duelist, Marauder 같은 경우에는 Act 3 운명의 흔적 이후에 시우사에게서 스킬젬을 사면 되겠죠? 이후에 계속 다른 스킬젬의 구입처를 알아보시려면 우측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서 원하는 스킬젬의 이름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Efficacy를 검색해 줄게요. 마찬가지로 아이템 습득 장소에 대한 설명이 잘 정리되어 있네요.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실 스킬 gem을 검색해 주시면 어디서 언제 구입이 가능한지 알 수 있겠죠? 물론 Act 10을 다 밀고 난 뒤에는 에필로그 오리아스에 있는 릴리로스에게 모든 1레벨짜리 스킬 gem을 사실 수가 있으니까요. 부캐를 키울 때부터는 편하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다들 화이팅이에요! 스킬젬을 검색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보조 스킬의 경우 뒤에 support를 붙여서 검색하는 편이 좋다는 사실인데요. 실제로 Impale 스킬을 검색해보면 debuff 종류의 Impale이 있기 때문에 스킬젬이 아닌 debuff에 관한 설명이 적혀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요. 물론 아래쪽 support skill gem 창에서 Impale Support를 찾아 눌러주시거나 검색창 하단에 있는 Impale Support 페이지를 눌러주시면 우리가 찾던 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킬젬을 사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시청하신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스트리머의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6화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